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자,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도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4주 이동평균선만 보면 됩니다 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나 LS머트리얼즈 같은 우량한 기업일수록 더 잘 맞습니다. 그러면 최대 과대낙폭, 최고점 매도 구간 이런 것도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용 정말 알차게 준비해드렸어요. 이 4주 이동평균선만 본다면요, 다음 주에 발산 구간이고, 발산 구간에 여러분 시가 갭상승했을 때 눌림자리에서 추가적인 매수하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 꼭 이 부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자산운용사로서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는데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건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죠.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좌를 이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와 같이 매수 매도 내역을 잡아가면서 같이 수익 구간 갖고 가는 여러분들 종목들인데 어디서 잡아드릴까요? 실시간 소통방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드려요. 여러분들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을 대응하더라도, 우리 LS머트리얼즈 대응을 하더라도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같이 우리 LS머트리얼즈에 대한 매매 내역을 보여드립니다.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돼요. 그리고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 부분을 짚어드릴 건데, 여러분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구간 잘 끌고 갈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LS머트리얼즈 어떤 종목이에요? 과대 낙폭 구간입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좌를 만들어 가냐에 따라서 완전히 여러분들의 앞으로 주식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거나 과대낙폭 구간 매수 맥점에 매수하려면 여러분들 뭐다? 시드가 확보가 돼야 됩니다. 돈을 버셔야죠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제가 4월 11일 날 여러분들께 함께 같이 잡아간 종목 샘CNS 이 종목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7,400원 같이 매수를 진행하면서 8%까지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목요일에 잡자마자 금요일날 어떻게 했다? 8%로 수익 구간 잡아가고 있다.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강조하겠습니다. LS머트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혼자서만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그리고 실시간 매수 잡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고민 해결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실시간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 또 조금 조금씩 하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저의 기준점을 배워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의 기준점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서 주식생활 오랫동안 살아남는 우리 여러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4주봉선 그리고 4일선 이런 게 너무나도 중요하더라. 왜? 바로 이격도 매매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우리 51,500원 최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도 지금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우리가 4일선을 이렇게 쭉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4일선과 이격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당연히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겠죠. 자, 그런데 다음날 시가가 와장창 뜨면서 오히려 발산 구간이 나와요. 자, 시가가 발산되는 순간도 여러분들 어떻다? 여러분들 이미 이격도가 엄청나게 벌어진 구간이더라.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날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이때 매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29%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때 엄청난, 정말 저도 듣도 보도 못한 여러분들 이 정도의 이격도가 나왔습니다. 무조건 시가에 매도를 해야죠. 자, 이렇게 3일만 보더라도 어떻게 됐다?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이때부터가 중요합니다. 제가 자, 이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매수도 안 했고 매도도 안 했어요. 왜? 4일선과 정확하게 일치되는 구간이기 때문이다. 왜? 맞아요. 이곳에서는요, 여러분들 발산 구간이에요. 위로 터지든 아래로 터지든 무조건 터질 수밖에 없는 구간이에요. 이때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홀딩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시가가 갭상승을 했는데 이때는 어때요? 그렇죠. 4일선과 함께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홀딩하겠습니다. 그런데 상한가를 갔어요. 그 다음날 가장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시가가 갭상승을 했는데 또다시 엄청난 이격이 4일선과 벌어졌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발산 나오면 무조건 팔아야죠. 무조건 팔아야죠. 팔았습니다. 자, 그 다음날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다? 똑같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 팔았던 주가가 다시 한번 시가가 여기 있네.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엄청난, 여러분들 엄청난 이격도가 발생됐거든요. 이때 위로 발산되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매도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 지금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봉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보세요. 이 4주봉선 보라색 선입니다. 여러분들 보라색 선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15일부터 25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의 평단가더라. 그런 사람들이 뭐다? 여러분들 이 4주봉선에 모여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 아래로 엄청난 발산인 구간이 나왔어요. 이격도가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히려 이 자리에서는요, 여러분들 뭐다? 맞아요. 갭하락해서 이렇게 시가가 생성되면 여기서는 눈을 감고 매수를 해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4주봉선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여러분들 이거 아무것도 아니어 보이지만 12%짜리 장대 양봉입니다. 그러면 최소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도 어떻게 된다?
비중 매매를 통해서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는 수익 구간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그리고 나서 사주봉선이 위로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아래로 향하고 있는 사주봉선과 이격이 발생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위로 올라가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사주봉선이 위아래로, 그렇죠, 아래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관성의 법칙으로 음봉이 나올 확률이 높겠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가 또 중요하죠. 다시 한번 사주봉선과 이격이 발생됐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격이 발생됐을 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눈을 감고 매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다시 사주봉선과 위로 올라가더라. 자, 다음 주봉 어때요? 여러분들 19%짜리 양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별표를 수만 개 쳐야 됩니다. 여기서 깨달으신 분들도 계시고 뭐야 이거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사주봉선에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딱 두 가지만 말하면 이격도와 함께 여러분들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매수 타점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다음 주 주가의 여러분들 가격 데이터 시뮬레이션을 말씀을 좀 드릴게요. 다음 주 월요일날 시가가 생성됐을 때 우리 사주봉선의 위치가 어떻게 될까? 맞아요. 사주봉선이 우상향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별표를 수만 개를 좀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주봉선이 우상향한다라는 건 무슨 말이죠? 여러분들 4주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의 평단가가 우상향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24,500원에서 시작하는 LS 머티리얼즈가 우리 금요일날 0.6% 시간 외 하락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오히려 뭐야? 외국인들이 사줬다면 무조건 24,500원보다는 1% 정도는 위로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예요? 맞습니다. 우상향하고 있는 4주 이동평균선을 정확하게 지지하는 흔적이 나온다. 무슨 말이다? 발상 구간의 마지막 저점을 갱신하는, 즉 소폭의 조정 국면이 나올 수 있겠다. 어디까지? 24,500원까지. 그리고 4주봉선을 지지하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우상향하게 되면 여러분들 마지막 매수 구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매수하냐 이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월요일날 어떤 주가의 흐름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매수해야 되냐면, 자, 이렇게 저점을 갱신하는 캔들이 나왔을 때 1분봉입니다. 저점을 갱신하는 캔들에 있을 때 여러분들 사면 안 되고요. 언제 사야 된다? 맞아요. 저점을 갱신하고 있는데 어디서 갑자기 거래대금이 빵 하고 터져주면서 전 고점을 넘어주는 캔들이 나올 때 여러분들 이때 분봉상 돌파 매매를 하는 겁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수익 구간 확실하게 챙길 수 있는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캔들을 바라보고 주가를 바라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겠다.
제가 여러분들 이 25,000원 넘어가는 이유가, 그리고 25,000원 넘어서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2024년부터 단 한 번도 깨지지 않는, 맞아요, 추세선을 돌파하는 것이다. 그리고 25,000원은 우리 총 4천억이나 매수해줬던 쌍바닥과 헤드앤숄더까지 만들어준 사람들의 평단가가 25,000원이더라. 거기다가 일봉상 10선, 20선, 5선 단기 이동평균선과 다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엄청난 저항대와 엄청난 사람들이 물려있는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갭상승에서 시작해서 소폭에 눌릴 때 24,500원까지 소폭 눌릴 때 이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 절대 놓치지 않고 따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디테일하게 오늘 저의 시나리오와 저의 관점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혼자서 매수하시면서 여러분들 이런 관점들 영상 보고 따라하시면서 물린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 어떤 영상 보니까 이렇게 매수하라는데요. 아니면 어떤 전문가가 여기서 매수하라는데요. 아니면 어떤 유튜버가 여기서 매수하라서 매수했어요. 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죄다 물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람들도 사람이고 그 사람들도 이 주가를 보면서 여러분들 영상을 보고 저와 같이 대답은 해드리지만 영상 보고 따라하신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살아서 움직이는 주식시장은요, 내일 어떻게 주가가 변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혼자서 매수하시면서 대응하신다? 그리고 물리셨다? 아닌데 영상 보고 대응하셔서 물리셨다? 절대 위험하고 안 되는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소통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LS머트리얼즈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실시간 대응, 실시간 전략을 수정해 나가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수익 구간을 가질 수 있도록, 좋은 수익 구간에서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LS머트리얼즈 지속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거기다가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하면서 계좌 차곡차곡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010-6796-3392 타점. 타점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작은 실천과 여러분들의 작은 노력을 통해서 꼭 계좌 회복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작은 실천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 쌓아가는 여러분들이 재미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항상 긍정적인 사람만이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런 좋은 종목도 말씀드리면 뭐합니까? 제가 샘CNS 우리 목요일날 좋은 종목 매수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면 뭐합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 이거 왜 사지? 라고 부정적이신 분들은 절대 제 말을 믿지도 못하겠지만 따라오지도 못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긍정적이다라고 해서 낙천적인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샘CNS 이거 종목 좋아요 라고 하면, 아, 이 대표가 이렇게 말했어?
아, 그러면 한번 고민해보자, 공부해보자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조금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계좌 회복을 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LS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4월달 히든 종목도 준비해드렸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15% 정도 수익 구간 잡아갈 수 있는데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매수하셔서 여러분들 계좌 꼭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3, 4월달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제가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1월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30% 이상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2월달 플레이디 우리 52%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3월달 엔젤 로보틱스는요, 2월 상장 전부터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과 동시에 눌린 구간 정확하게 최저점 잡아 들어가면서 똑같이 52% 하루 만에 같이 만들어냈습니다. 자, 저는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드리고 그리고 실시간 소통 도와드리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같이 잡고 들어가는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같이 1월 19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하고 어떻게 했다? 3일 만에 이렇게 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2월 23일 같이 플레이디라는 종목 같이 잡아가면서 어떻게 했다? 수익 구간 챙기면서 똑같이 3일 만에 52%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3월 26일 엔젤 로보틱스 상장하는 날 최저점에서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무려 하루 만에 이렇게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미리 종목을 알고 슈팅 구간에 잡아 들어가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맞아요. 미리 알고 대응해 놓는 것, 시대를 확보해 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자, 이번 달 히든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종목은 여러분들 집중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3개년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예상하고 있고 유통비율 62%로 여러분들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과 함께 여러분들 최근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게 뭐죠? AI입니다. AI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 AI 하면 여러분들 반도체를 생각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반도체 그 다음에 전력입니다. 전력 다음에는 무조건 보안이라는 점, 양자 암호통신과의 교집합을 하고 있는 이 종목 집중하셔야겠죠. 자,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입니다. 우리가 10월 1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기술투자 지금도 250% 정도의 상승 구간 나오고 있는데 폭등 전 마지막 발산 전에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렇게 외국인들은요, 지속적으로 매수 매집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물량을 탈탈 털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최근 여러분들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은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 잊지 마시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30% 50% 이상 쳐다보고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우리 여러분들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들 여러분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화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뭐 여러분들 인생 역전한다, 이런 종목으로 일확천금 받는다, 이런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이렇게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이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이 소중한 종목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만 띡 땡겨주는 게 아닙니다. 저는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고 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요즘에 우리나라 시장에서 뭐 많은 사람들도 있죠. 뭐 내놓으라는 사람도 있고요. 뭐 유튜버도 정말 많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유튜버지 자격이 있는 사람이 절대 아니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자격 있는 저와 함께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종목도 여러분들 같이 잡아가면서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우리 여러분들 계좌 회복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제 종목 어떻게 받는다고요? 네, 아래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6796-3392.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네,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